이왕 찍을 문제라면 제가 알려드리는 번호로 찍는 게 가장 확률이 높아요. 이왕 찍는 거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번호 정리해뒀다가 야무지게 써먹고 오면 그냥 찍는 거보다는 훨씬 이득일 거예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어법은 동사, ing, what 이 번으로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. 어휘 추론 유형인 삼십 번, 사십이 번은 사 번 혹은 오 번으로 많이 나와요. 반대되는 뜻이 확실한 게 정답일 확률이 높습니다. 빈칸은 가장 긴 선택지는 지워주시고 일 번이나 이 번으로 찍어주세요. 무관한 문장은 삼 번이나 사 번으로 찍어주시고 순서 찾기 유형은 이 번이나 삼 번으로 골라주세요. 이 번으로 찍으면 두 문제 중 한 문제는 맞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. 보통 삼십육 번과 삼십칠 번은 다른 정답으로 나옵니다. 문장 삽입 유형은 삼 번이나 사 번, 오 번으로 찍어주시고 모르겠으면 그냥 사 번으로 통일해주세요. 순서와 마찬가지로 삼십팔 번, 삼십구 번은 보통 정답 번호가 다르다는 것도 챙겨가세요. 요약문은 일 번이나 이 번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. 시험 씩씩하게 잘 보고 오세요. 파이팅!